짱아치 부부의 전원 라이프.
저희는 오늘 이곳에서 홍합을 캐려고 해요. 가슴장아. 이거는 뭐에 쓰는 물건이고. 홍합을 떼어낼 수 있는 곳은 여기서부터 한참 걸어가야 된다고 해요. 태안의 바닷가는 어딜 가나 이렇게 굴로 뒤덮인 바위들이 있답니다. 아이고, 멀다. 어디까지 가야 된다고? 우와, 오케이. 와, 여기에 홍합이 어떻게 다 있나 봤더니 짜잔! 여기 있어요. 이거 홍합. 아, 홍합이 이렇게 달려있구나. 여기 보이죠? 여기가 다, 이게 다 홍합이야. 홍합이, 아, 이렇게 풀 틈 사이에서 자라는구나. 쭈 홍합. <laughs> 재밌다. 가자. 파도가 센데 저쪽 끝으로 가야 되나 봐요. 자, 홍합은 어렵다. 어, 이것을 홍합을 캐는 장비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걸로 떼어내면 돼요. 어, 여기 톳도 있다. 여기 톳, 톳이에요. 아이고, 저기 있네. 언제 절로 가냐. 너무, 너무 험한 길이. 오늘의 간조 시간은 열두 시 육 분. 지금 열한 시쯤 됐는데요. 와, 이거 물이 조금은 더 빠지겠죠? 음. 이렇게 보인 것들이 홍합을 돌에 찰싹 달라붙게 해서 안 떨어져요. 그래서, 음. 어, 그죠? 이렇게 달라붙어 있어요. 아, 이 안에 얘는 홍합 좀 봐요. 어. 아. 아. 아.
오. 장비 좀 보여줘봐. 어떻게 생겼어? 아, 아, 그거를 어디다 대고 따는 거야?
여기,
아, 여기 해봐봐. 여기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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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안 따?
잠깐만. 예.
이렇게?
여기 심지를, 심지에다 팍 박어.
아,
박은 다음에, 이런 식으로.
아, 그 시, 음.
One shot one kill.
<laughs>
One shot one kill.
어우, 어우. 우리 그래도 지금까지 이만큼 했네요. 어우, 이거 겨울에는 홍합 국물이 최고지. 홍합 국물에 소주 같이. 오늘은 우리 소주인가?
홍합탕이지, 홍합탕.
홍합. 오. 여기서 대박 큰 거 발견. 크죠, 홍합. 오. 힘으로 그냥 나는 당기는 게 더 편하네. 간조 시간이 되니까 지금 더 드러난 돌들이 보이는데 왠지 뭔가 더 있을 것 같긴 한데 더 나가지 못할 것 같아요. 무서워요. 여기서 누가 이렇게 굴을 다 깎아갔나? <laughs> 거의 돌아가요. 확실히 남자가 빠르구나. 저는 너무 뒤처졌네. 길이 쉽지가 않아요. 딱 먹을 만큼만 캐고 가요. 저게 홍합이 너무 무거워서 딱 두 망만 적당히 캐고 돌아갑니다. 이렇게 씻어야지. 아, 이런 것들을.
이런 것들 떨어뜨려 제거.